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오월 삼일입니다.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에스더서 구 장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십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십일 절부터 시작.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공존이 절대로 불가능한 관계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공존이 절대로 불가능한 관계. <clears throat> 여러분, 이러한 관계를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뭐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혼하는 어, 부부 당사자, 이렇게 법정에 가가지고 가정법원에서 나와서 이혼이 완전히 이제 끝이 난 상태에서 서로 법원 앞에서 헤어져 갈 때 이제부터는 다시는 당신을 쳐다볼 일이 없을 거야. 그게 뭐 돌아보는 사람이 없다 그러죠. 어, 서로. 이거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을까? 당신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마음을 가져서 결혼을 시켜놨더니 당신하고만 아니라면 나는 행복할 것 같아 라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공존이 불가능한 관계.
에, 여러분 요즘 그 어? 우리 저 뭐냐 대한민국에 지금 대통령 뽑아요. 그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 중에서 문재인 후보와 홍준표 후보, 이 두 분이 뭐 예를 들어 후보 단일화를 한다든지 민주당과 한국당이 합당을 한다든지, 이건 뭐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겠죠. 응? 뭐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 그 누구도 그렇게는 예상을 안 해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혹시 합칠 수 있을까? 이건 생각할 수 있어요. 또 그 심상정 후보를 내고 있는 정의당과 민주당이 혹시 합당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상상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또 바른정당과 한국당이 뭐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기독교인과 공산주의자가 공존할 수 없습니다. 물론 참된 기독교인이라면 공산주의자를 향해서도 회심을 기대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이게 우리의 운명이에요. 기독교인의 운명이에요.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뭐 문재인 후보를 향하여 좌파다, 또 기독교인 중에서도 또 일부 홍준표 후보를 향해서 극우다, 나치와 같은, 독일의 나치와 같은 극우 성향의 사람이다, 서로의 비난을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홍준표 후보도 문재인 후보도 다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기독교 복음과 공산주의 이념이 공존할 수는 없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이념을 버리고 복음을 받아들일 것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는 있지만, 또 그렇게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다가 우리가 죽임을 당할 수 있더라도 공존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복음과 공산주의 이념은 공존이 불가능합니다. 공산주의 이념을 지워버리든지 아니면 복음을 가진 자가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든지 둘 중에 하나지요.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선민이 절대로 공존할 수 없는 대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앞장에서 제이의 왕의 조소가 전국에 반포된 때는 삼월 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 구 개월이 흘렀어요. 그래서 하만이 주도가 돼서 작성되었던 <clears throat> 제일 조서 십이월 십삼일 날 유다인들을 멸절시켜라 라는 조서에 기록된 날짜도 십이월 십삼일, 두 번째 날짜도 십이월 십삼일. 유다인들은 자기 생명 보호권을 발동해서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을 향하여 칼을 들고 무찔러라. 대적들을 향하여 무찔러라. 그런데 유다인들 쪽에 <clears throat> 모든 나라의 관리들이 동조를 하게 됨으로써 힘을 얻고 멸절을 시켜나갑니다. 그래서 수산성에서만도 첫 번째 오백 명을 죽이고 그 다음에 십사일 날 또 왕의 허락을 받아서 삼백 명을 죽이고 그리고 하만의 아들 열 명을 죽여서 시체를 매달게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전국에서 <clears throat> 십이월 십삼일 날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대적들을 칠만 오천 명이나 멸절을 시키는 처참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세 번이나 오늘 이 십육 절까지 반복되는 귀절이 있는데 동일하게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다시 말해서 이 유다인과 유다인 대적과의 싸움은 어떤 이권을 놓고 벌이는 경쟁과 싸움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존재 자체가 서로의 존재를 지양하는 공존 불가능의 관계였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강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그들을 죽였지만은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라는 얘기를 세 번이나 반복한 거예요. 자, 선민 유다인들이 자신들을 멸절시키려 하는 자들을 멸절시켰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이 오늘을 사는 선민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본문의 내용은 유다인이 죽든지 아니면 유다인에게 멸절을 당하든지 서로가 공존할 수 없는 관계에 처한 대적들처럼 선민에게는 반드시 공존 불가능한 대상자들이 있게 마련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이처럼 공존이 불가능한 대적으로 여겨 무찌르고 승리를 얻어야 할 대상이 누구일까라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유대인과 유대인의 대적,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아하수에로 왕 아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있던 그 시절 유대인이 멸절되는 유대인의 대적이 멸절되느냐, 두 개의 조소가 동시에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멸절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선민에게는 반드시 공존이 불가능한 사람의 그룹들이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실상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전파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뒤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로 시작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의 역사에서는 오늘날과 같은, 아니 오늘 본문에서와 같은 이런 식의 역사는 없었다는 거예요. 무려 삼백 년 동안이나 페르시아 제국 대신에 로마 제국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탄압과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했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칼을 들고 자기들을 멸절시키려는 자들을 향하여 유대인들이 페르시아 내에서 했던 것과 같은 그러한 멸절 행위를 한 적이 없습니다. 늘 당하기만 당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민에게는 공존 불가능한 대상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인이 죽임을 당하더라도 공존 불가능한 대상들이 있다. 죽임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로마 제국 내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숫자는 점점 늘어났고, 그리고 결국은 삼백 년간의 박해가 끝나고 삼백십삼 년에는 기독교가 국교로 승인되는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도대체 누가 공존 불가능한 대상이냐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공존 불가능한 대상에 대한 명확한 깨달음이 없으면 나 스스로의 선민됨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워져 버립니다. 공존하지 말아야 될 자들과 공존하는 동안에 내 선민됨이 지워져 버리고 구원이 지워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존 불가능한 존재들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구분해서 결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돌아봅니다. 예수님을 보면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냐 하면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에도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그래서 그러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끌고 왔을 때도 그 여자를 받아들이시고 수용하십니다. 그 현장에서 잡힌 간음녀와의 공존을 하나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나라 안에서는 매국노라고 불렸던 세리들과 몸을 팔아서 먹고 살았던 창녀들조차도 예수님이 당신과의 공존의 가능성을 열어두셨습니다. 그렇게까지 공존의 가능성을 넓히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 구원을 위해 오신 예수님, 결코 저주나 심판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를 무려 일곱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그리고 성경 곳곳에 동일한 의도로 동일한 의미를 담고 있는 저주를 대제사장들을 향하여 쏟아내십니다. 화 있을진저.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 그 화 있을진저 일곱 가지 저주를 반복하신 다음에 뭐라고 마무리를 지시냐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왜 예수님과 함께 공존할 수가 없는 자들이 되었습니까? 지옥으로 갈 자들이기 때문에. 근데 그 지옥으로 갈 자들이 누구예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 산헤드린 회의의 회원들, 그들을 향하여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라고 얘기를 하신 겁니다. 분명히 심판을 위해 오시지 않았다고 하시, 예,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구원을 위해 오셨어요. 근데 구원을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구원에 절대로 함께할 수 없는 자들이 너희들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뱀들이기 때문에. 독사의 새끼들이기 때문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이 뜻하는 바가 뭡니까? 우리 누누이 얘기합니다. 반복해서. 중요한 얘기예요. 주님께서 지옥의 판결을 면할 수 없는 자들, 천국에서 함께 공존할 수 없는 자들을 향하여 한마디로 규정하신 말씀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라는 말씀입니다.
뱀과 독사의 새끼는 배를 땅에 붙이고 평생을 기어다니며 삽니다. 마음의 배를 땅에 붙인 자들을 말해요. 마음은 비어 있습니다. 채워야 됩니다. 흡입력이 작용합니다. 언제나 빨아들이는 흡입력이 작용하는데 흡입력이 작용하는 배를 땅에 붙이고 사는 사람들, 이 인간 세상에 붙이고 사는 사람들. 그래서 인간 세상으로부터 기쁨거리와 만족거리를 찾아 먹잇감을 찾듯이 헤매고 기어다니는 사람들. 지옥의 판결을 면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이미 다 뱀들이고 독사의 새끼들 아닙니까? 마음의 배를 땅에 붙이고 기쁨거리를 찾지 않고 만족거리를 찾지 않는 자가 누가 있어요? 이 땅이라는 것은 뭐 내 몸의 건강으로부터 시작해서 돈이다, 아니면 내 가족 중에 아내다, 남편이다, 자식의, 자식이다, 형통이다, 성공이다, 사업이다, 이 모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심지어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목회도 세상에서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다 포함되는 거예요. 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중에 세리나 창기나 현장에서 잡힌 간음하다, 간음녀라든지 이런 모든 사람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렇게 독한 말씀을 퍼부으시는 겁니까? 이들은 하늘에 계신 땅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유일한 기쁨거리고 참 만족거리이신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독점한 자들입니다. 하늘에 계신 그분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땅에서 전매 특권을 갖고 선포하고 하나님에 관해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자기들이 전매 특권을 갖고 있는 이름이 가리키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려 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그 이름을 땅에서 이용해서 땅에 있는 것들을 획득함으로 기쁘고 만족하려 하니까 지옥의 판결을 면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제사장과 이 바리새인들과 선민은 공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땅에 있는 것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려 할 때 그 사람과는 더 이상 공존의 가능성을 열어두면 나의 선민됨이 지워져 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이 똑같은 얘기를 사도 바울도 다른 표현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심판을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은 복음은 유대인과 헬라인 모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다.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의 대표가 헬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 누구라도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구 장에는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같이 되고 율법이 있는 자에게는 율법이 있는 자같이 되고 그리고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같이 되고 이렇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내 복음을 한 사람에게라도 더 구원해, 전해서 구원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유대인이건 율법이 있건 없건 가난하건 부하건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다라는 얘기를 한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예수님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공존의 가능성이 불가능한 자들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이라, 마음의 배를 땅에 붙이는 자들이기 때문에 공존의 가능성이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지옥의 판결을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 땅의 일을 생각한다는 게 뭐예요? 땅으로부터 기쁨거리와 만족거리를 찾는 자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하신 예수의 말씀을 달리 표현한 겁니다. 그게 누구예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자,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다음에 하늘나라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은 소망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소망을 망각하고 있는 겁니다. 죽은 다음에 갈 하늘나라는 지금 소망하고 지금 생각하는 겁니다. 죽은 다음에 갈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지금은 땅의 것을 생각한다. 땅으로부터 기쁨을 얻으려고 한다. 아니에요. 소망이라는 것은 미래에 주어질 일로서 지금 기뻐하는 것이 소망입니다. 이게 거짓말하면 안 돼요. 내가 하늘나라 갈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믿음이 있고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닙니다. 하늘나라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예수님도 하늘에 계시고 하나님도 하늘에 계시고 천국도 하늘에 있는데 이 땅에 돈 많이 벌어서 건강하고 무병장수해서 자식들이 형통해서 기쁘고 행복하겠다고 마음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면서 그렇게 하는 자들과 다른 점이, 하나님의 이름을 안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안 부르고 십자가를 모르면서 땅의 것으로 만족하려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주고 십자가를 전해주면 이제부터 마음이 하늘을 기쁨으로 삼을 가능성이 있어서 공존해야 되는 것이지만은, 이미 십자가를 부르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은 공존이 불가능한 자들이다 이겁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게 뭐야? 십자가를 붙잡았으면 부활과 승천의 방향으로 마음이 움직여 나가서 하늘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반대 방향으로 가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해요. 세상에 대해서 죽는 것이 십자가인데 십자가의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을 받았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나는 이 세상을 향하여 의인된 자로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었기 때문에 의인된 자로서 무엇이든지 구하다. 이 세상에서 사업과 건강과 무병, 장수, 자식의 형통, 나의 형통, 성공, 무엇이든지 구하여 기쁨으로 삼으리라. 이들과는 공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까지 교회 안에서 십자가 생활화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를 몰랐기 때문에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 자들이 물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기회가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 생활화의 복음의 핵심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죄사함을 받았다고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뱀과 독사의 새끼들처럼 마음의 배, 비어있는 공백의 마음의 배를 땅에 붙이고 땅에서 먹을거리와 만족거리와 기쁨거리를 찾아 헤매는 자들, 승천하신 주님 따라 하늘에서 마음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기쁘려고 하는 대신에 그렇게 뱀처럼 독사의 새끼처럼 살아가는 자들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밖에는 십자가의 원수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십자가에 대해 무지한 자들이 존재할 뿐이지 십자가의 원수들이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교회 안에서 그러한 목사님, 그러한 장로님, 그런 권사, 그런 집사, 그런 교인이 발견되면 그들을 용납한다는 것은 내 마음으로라도 내가 그들과 같아진다는 것이고 나의 선민됨을 나 스스로가 지워버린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구 장의 말씀, 구원을 얻기 위하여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 내가 모든 자에게 모든 모습으로 바뀐다는 앞, 앞에 인용했던 그 얘기 끝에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내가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요. 이것이 공존 불가능한 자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깨달은 상태에서 여러 모양의 사람들을 만나서 공존을 해야지, 공존 불가능한 자들에 대한 깨달음이 없이 함부로 사람들에게, 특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과 교제를 쉽게 했다가는 내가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역 예배나 무슨 뭐, 어? 이 소, 소규모의 모임을 하고 나서 곧바로 세상 얘기를 막 꺼내놓는 거예요. 막 꺼내놔. 그렇게 세상 이야기를 막 꺼내놓는 그런 모임에는 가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원이 지워집니다. 공존 불가능성에 대한 깨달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민된 그 선민됨이 지워지게 만드는 공존 불가능한 자들에 대한 깨달음을 명확히 함으로써 나의 구원을 점점 더 명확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